금액은 30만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번에는 아델 캐릭입니다. 아델 여자 캐릭터. 지금 보시면 에반헤어가 되어 있거든요. 네, 에반헤어. 지금 염색은 무슨 색이냐면 노보네요, 노보. 네, 노보 믹스 염색 가지고 계시고 조용한 눈 얼굴입니다. 이 친구. 지금 기존도 굉장히 귀여운 캐릭터인데 본주님이 원하는 헤어가 포숑 헤어를 원하신다고 하셨어요. 네, 노보 포숑 헤어로 뽑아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새롭게 코디를 할 거고요. 자, 일단 제가 방금 없어지기 전에 10개 샀거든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O 네, 소주님 안.
아! 자, 원하는 헤어가 아니고요. 그렇지! 아, 됐어, 됐어, 됐어. 아, two kill이야. 자, 포숑 그대로 갈게요. 그럼 나머지는 지금 본주님 자리에 안 계시거든요, 여러분. 네, 본주님 나중에 보시고, 네, 달달하게 판매하세요. 포숑 헤어. 와, 돈이 엄청. 와, 오랜만에 부유한 코디가 되겠네. 자, 한벌옷. 뭐 딱히 컨셉은 얘기를 안 하셨고 포숑이랑 엘로디랑 같이 맞춰서 어울리게, 그러니까 엘로디랑도 잘 맞추게 해주시고 포숑 헤어랑도 잘 맞추게 해달라고 하셨거든. 두 개를 해야 돼, 코디를. 봄의 낭만부터 볼게요. 아, 색감이 너무 마음에 안 듭니다. 염원의 끝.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건 약간 이런 느낌이야. 지금 헤어가 남자 건데 일단 눈은 여자 눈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약간 쇼컷 헤어, 그치? 이런 느낌. 내가 말하는 게 이런 거예요. 오르카 잠옷 같은 거 요거나 상큼한 시간, 얘 쇼컷 느낌이잖아. 그 다음에 콩당콩당 교복 이런 느낌. 곰돌랜드 나들이 요거 달콤 계란 과자, 약간 이런 느낌. 복숭아 멜빵, 지탐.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내가 봤을 땐 요거 3개거든? 어떤 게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상큼이랑 염원의 끝? 잠깐만, 엘로디를 한번 볼게요. 헤어가 너무 예뻐가지고. 상큼한 시간. 미쳤지, 미쳤지. 콩당콩당 교복. 미쳤죠? 너무 잘 어울리죠? 귀엽죠? 그럼 콩당콩당 교복을 여기다 입히자. 어때, 여러분? 이거 잘 어울린다. 여기에서 제일 잘 어울린다. <laughs> 헤어가 미쳤어요. 콩당콩당 교복 저거 하나 입혀드리고 남은 금액으로 포숑이 맞춰보는 걸로 하죠. 가격 나쁘지 않으니까. 딸기 생크림이랑 너무 잘 어울려. 본준이 이거 귀때기 아까 달아놓은 거 이거 그대로 입혀도 되겠다. 꿈속의 빛. 자, 이제 무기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엘로디 먼저 꾸며볼게. 포숑보다. 이거 5억에서 10억.
자, 체스키나트. 그 다음에 스트로베리 봉봉. 요거. 그 다음에 봄빛 요술봉, 봄빛 요술봉, 벚꽃 우산. 요거 있고요. 그 다음에 책가방 속 러브레터. 이거, 요런 것도 잘 어울리죠. 책가방 속 러브레터. 분필은 사랑을 싣고. 요게 원래 세트입니다. 근데 지금 분필은 헤어에 좀 많이 가려져가지고 약간 조금 아쉽긴 하네. 몽실 곰사탕. 곰사탕도 있고. 네, 소원가득 크로스백. 요거나 캔디 엔젤. 요거 눈송이 캔디. 이 정도. 내가 봤을 땐 요렇게 4개야. 봄빛 요술봉 2억 3천. 그 다음에 책가방 속 러브레터 3억 5천 최저가. 그 다음에 눈송이 캔디 5억 1천만원. 오케이. 자, 이펙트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봄빛 요술봉이 요런 느낌이야. 요거. 그 다음에 체스키나트. 요거. 그 다음에 책가방 속 러브레터. 요거. 그 다음에 눈송이 캔디. 눈송이 캔디. 어떤? 봄빛 요술봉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눈송이 캔디, 봄빛 요술봉, 체스키나트는 인기 없으니까 빼고. 그럼 요렇게 3개거든요? 그냥 가만히 서 있을 때는 책가방도 나쁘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펙트로 자체로 봤을 때는 봄빛 요술봉이랑 캔디가 인기가 많네. 참 시세를 볼게요. 자, 흑우가 될 수 없다. 6천만원 올랐습니다. 패스. 가격은 2배 차이면 저는 가성비로는 봄빛 요술봉을 추천드리고 싶긴 한데, 근데 봄빛 요술봉은 언젠가 또 나오거든. 그러니까 언젠가 또 나오는 봄빛 요술봉은 나중에 생각합시다. 눈송이 캔디로다가 이렇게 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망토 찾아볼게요. 아니요, 망토 말고 모자 먼저 찾아볼게요. 모자. 5억에서 10억대로. 체크메이트 주얼 요거. 그 다음에 치어링 핑크 요거. 그 다음에 설렘 교복 모자 세트죠. 아, 나는 개인적으로 이 머리 이거 양갈래 이렇게 묶어놓은 거를 안 가리고 싶거든요? 이 양갈래를 많이 안 가렸으면 좋겠어. 아, 좀 이상한 것 같아. 스틸레비츠 요거나 아니면 토끼귀 요거. 그 다음에 하트 머리띠. 요 정도? 오, 본주님 토끼귀 있네. 그러면 토끼귀 가지고 있으니까 그럼 토끼귀는 그대로 사용하는 걸로 하고 남은 금액으로 아까 그 포숑이를 찾아보자. 25억으로 포숑이 가죠. 일단 투명망토 마일리지 하나 사주시고 해주고 포숑이 가자. 포숑이. 봐봐. 아니, 7억에 15억 정도.
복멜 약간 이런 느낌이나 주황버섯 멜빵 이거나 아니면 바나나 멜빵 요거나 당근 멜빵 이 정도?
기억 H 주신님 안녕.
복멜도 귀엽고 멜빵류는 1억에서 2억이면 구매하고요. 복멜이 7억 7,500이에요. 색감으로 따지면 주황버섯이랑 바나나는 빼야 돼. 당근이나 복멜로 가야 돼. 복멜은 자주 했으니까 당근 멜빵으로 가죠 그러면. 오케이. 요걸로 가고 무기 찾아볼게요. 고민스럽습니다. 한번 보자. 퐁퐁 메이플부터. 요거. 그 다음에 그대만 있다면. 오, 아니 색감 나쁘지 않은데? 그대만 있다면 아기오리 크로스백 요거 있고요. 그 다음에 꼬마 크레용 요거. 그 다음에 퍼니펀치 요요. 그리고 바게트빵. 뭐가 나을까? 오르카의 토끼 인형? 그나마 색감 맞는 건 토끼 인형. 근데 지금 약간 여자 캐릭터의 느낌을 좀 가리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좀 활동적인 느낌이 나게끔 하고 싶거든요, 저는. 나 그대만 있다면 빼자. 토끼 인형 빼고 바게트빵 뺄게. 난 이렇게 4개. 요요가 6억 2천, 크레용이 6억 7천, 그 다음에 아기오리 크로스백 5억 4천. 그러면 거기 중에 겹치는 친구가 요요가 겹치니까 요요 가죠, 그럼. 너무 귀엽지 않아? 자, 그 다음에 모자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심플라이트가 요거고요. 프로펠러 모자. 활동적이긴 한데, 아, 이상하다. 그치? 하트하트 안테나 요거 있고요. 그 다음에 주황버섯 간모자. 약간 이런 거는 귀여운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은 귀여운 것 같아요. 발랄 스마일. 어때? 요것도 괜찮다. 발랄 스마일. 발랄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아, 발랄 스마일 너무, 너무 비싸요. 3억 올랐어요. 이건 발랄 스마일은 시세가 지금 7억 5천, 비싸요. 8억인데? 이러면 이제 딱 그거가 되는 거야. 아니, 근데 요거도 괜찮은데요? 괜찮은데? 바니 스냅백도 볼까? 바니 스냅백? 요것도 괜찮다. 공룡 스냅백. 공룡 스냅백도 잘 어울리는데? 이것도 귀엽네. 아, 미치겠네. <laughs> 두 개 정도 사자. 두 개 정도. 공룡 스냅백 일단 사고, 우리 심플캡 중에 하나 사자. 예티, 오케이. 예티 가자, 그럼. 가격 나쁘지 않다. 요렇게 두 개 가자, 요렇게. 공룡이랑 예티로 갑시다. 아, 너무 힘들었어, 모자. 마지막 망토 딱 가고.
이게 핑크 젤리백이 요거고요. 그 다음에 꾸러기 백팩, 그 다음에 달별 백팩. 이것도 귀여워. 그래, 꾸러기 갑시다. 오케이. 요걸로 가자. 아, 다 했다. 너무 힘들다. 우리 본주님이 그래서 있어야 돼. 이게 내가 내 기준으로 막 찾아보려고 하다 보니까 못 찾겠어. 자, 조용한 눈 얼굴 검정 렌즈고요. 그리고 포숑 헤어 노랑색 보라색 헤어고요. 그리고 공룡 스냅백 하고 예티 심플캡 착용했습니다. 이거 두 개 샀고, 그 다음에 딸기 생크림 투명 세트, 꾸러기 백팩 망토에다가 당근 멜빵 퍼니펀치 요요 착용했고요. 공격 시 이런 느낌 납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본주님이 하나 더 해달라고 하셔서 한 캐릭 더 했어요. 자, 이번 캐릭터는 엘로디 헤어입니다. 엘로디 헤어고 주황 보라, 조용한 눈 얼굴, 그 다음에 토끼귀, 딸기 생크림, 투명 안경, 꿈속의 빛 요거 가지고 계신 거 그냥 그대로 사용했고, 그 다음에 눈송이 캔디 무기, 콩당콩당 교복, 투명 세트 착용했고요. Hi hi. 그리고 점프 이펙트 지나다니면 이런 느낌 나고요. 요요는 점프 이펙트요. 없어요. 점프 이펙트 얘는. 같은 몸에 두 코디를 했네요. 마무리하겠습니다.